오늘 데뷔 무대입니다.
무대 올라가기 전에 일본 선배님들도 있으니까 저희가 인사드리러 잠깐 왔습니다.
일본 선배님들 인사드리러.
아직 일본에서도 신인이, 한국에서도 신인이기 때문에
항상 인사는 중요한 거니까.
지금 저희가 일본에서 오늘 데뷔를 했어요. 데뷔를 했는데 처음으로 일본 뭐라고 해야 되지? 일본 Variety. 그러니까 이게 음악 프로도 함께하고 막 그러니까 어떻게 따지면 SBS UNI 라이브 공연도 하면서 이제 토크를 해요, 함께. 이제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개그맨 분들하고 토크를 했는데 일단 소감은 신기했어요. 재밌고 뭔가 부글부글 끓는데 가장 많이 생각한 건 한국에서도 하고 싶어요. 빨리 더 좋은 거. 그리고 이제 좀 수적을 본 후에 다시 공연으로 올라갈 예정이오니 공연 끝나고 오늘은 좀 일찍 끝나요. 내일 좀 멀리 가야 돼서 부산에서 뭐 서울 가는 거리 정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일찍 끝나긴 하는데 이제 또 일본 헬스장을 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 일본 첫 Variety 했잖아요. 어때요? 소감이 일본 첫 Variety.
아직 안 했는데.
Variety 아닌데.
Variety
무대 스테이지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죠? 죄송해요. 아직 방송은 시작 안 했고요. 이제 저희가 조만간 무대에 올라갈 건데 세용 씨가 조금 오해하고 있는 것 같네요.
리허설을 착각을 하셨네요.
인터뷰 했잖아요.
인터뷰는 했죠. 근데 그냥 한국에서 인터뷰한 거랑 되게 비슷했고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아, 그럼 무대 끝나고 나서 다시 소감을 듣도록 할게요.
오케이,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안녕.
우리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예.
안녕.
何でもいいですか。このチーム誰いきますか。せーの、松みたいな。
마이네임 오리콘
마이네임
8!
9위!
우와!
많이 나오는데 10위 올랐어. 그것도 9위야.
この結果オリコン9位。
여러분들 다 응원해주신 덕분에 또 여러분들이 많이 한 덕분에 오리콘 9위.
자, 여러분 또 일본 팬들이 또 저희를 많이 사랑해 주신다.
막내 텔레비전 한번 성대모사 한번 보여주세요.
네? 텔레비전을 성대모사 한 뒤에 거기에 나오는 또 조수미 선배님.
아, 조수미 선배님.
아, 왜 그러세요?
5, 4, 3, 2, 1,
조수미 선배님 나옵니다. 5, 4, 3, 2, 1.
안 해요. 그래서 고릴라 하잖아요.
한번 기념을 한번 보여주세요.
안 해요. 따로.
그럼 세영이가 요즘에
그만해! 그만해요, 좀 다들 나한테.
사과 성대모사 한번 보여주세요.
사과 성대모사.
세영이가 요즘 사과 성대모사.
사과 성대모사로 또 요즘.
그래서 머리도 빨갛게.
머리도 빨갛네. 자, 5, 4, 3, 2, 1.
사과
아, 이건 진짜 살릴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사과 성대모사.
I'm sorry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이거.
오늘 일단 마지막이지만 다시 한 번만 축하할 일을 축하해줘야죠.
네.
오늘 차트 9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또 앞으로 마이네임 일본에서 열심히 해서 K-팝을 또 열심히 알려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함께. 네.
그러면 일단 개인 무대를 마치고 돌아오도록 하죠.
다시 네, 인사하도록 할게요. 자, 마무리 지어주시죠. 임영웅 선배님으로.
이제 해도 돼요?
네.
지금까지 We are 마이네임!
드디어 일본 데뷔 무대를 끝나고 저희 또 한인 식당에 와서 저희 또 야무지게 한 삼겹살 한 입 하러 왔습니다. 네, 또 아, 그래요?
목살인데요?
더 와봐.
더 와봐.
올 테면 더 와봐. 아, 나 쌍꺼풀 없는 거 다시 한번 봐. 나 쌍꺼풀 없는 거 좀 괜찮은 것 같아.
안 보여. 너 손 때문에 안 보여.
그래서 코라오 뭐.
저기 어떻게 되지? 아, 봐봐요, 저 봐봐요, 저 봐봐요, 저 봐봐요. 저 봐봐요, 저 봐봐요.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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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걸 보여줘봐, 카메라로. 그렇지.
아, 안 돼, 아, 안 돼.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오래,
오래, 오래, 오래.
네,
아,
이거 절대 동물학대가 아니라 잘 길들여진 일본 CF에도 나오는 유명한 슌스케라는 T라는 강아지예요, 여러분.
가자. 기장, 기장, 가자, 슈, 슈,
말을 되게 잘 들어요. 빵 해봐요.
빵,
와.
빵, 진짜 여기.
유명한 강아지예요. 되게 유명한 강아지인데 이거 봐요. 얘가 지금 건우 형하고 준규는 동물 학대를 하고 있어요.
빵!
이거 봐요.
빵!
하지마. 하지마.
빵!
진짜 왜 그래. 어때?
빵!
자.
피자.
어때? 어때?
오.
아, 잘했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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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도 있네요. 채진짱.
아, 잘했다.
어때? 어때? 빵!
아, 잘했다. 아이고, 모이김치 줘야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야, 좀 찍어줘.
환자 있다, 환자 있다, 환자 있다.
티짱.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티짱. 하이쿠, 하이쿠, 티짱, 하이쿠, 하이쿠, 하이쿠. 진짜 스고이네. 아, 어때? 아, 좋았어.
자, 지금 고기 때문에
진짜 빵이야. 예, 진짜 먹어. 잘했어.
굉장히 싫어합니다.
これはこれで。
강아지가.
아.
이 추, 추를 안 해.
다시 해요.
얘가 추를 알아요. 뽀뽀를 알아요. 추가 뽀뽀전 추 하면 와요. 봐봐요. 티, 추, 추. 나 너무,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적극적이라서 그래.
그냥 형 입에 기름 묻어서 그래, 기름.
티짱.
추 해봐요.
고기 기름.
티짱. 추. 추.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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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이 추! 진이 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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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대.
안녕하세요, 마이네임입니다.
아, 떨려요! 떨려요!
아, 드디어 도쿄돔에 입성했습니다. 지금은 뉴이스트 친구들이 이제 공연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저희 무대인데 막내 진이가 좀 많이 떨고 있어요.
지금 제 친구 뉴이스트 애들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떨릴 것 같아요.
오늘은 서로 진지하게 공연이다 보니까 오늘 서로 진지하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自己紹介、この際からお願いします。こんばんは、マイネームリーダー。
아,
そしたら、話しましょう。あ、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東京ドームはすごく暑いですね。
너무 긴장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저는.
We are MYNAME! 긴장되네요. 사람들이 많으니까. 알겠습니다.
今ステージの方や。